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대한민국 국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참고를 하시라고 알려드린 거니까 어, 백 퍼센트 맞니 안 맞니 그런 이야기는 하지 마시고 어, 우리나라 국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 내년에는 이천이십이 년은 건물이 많이 위험하게 파괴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. 지금까지는 홍수나 어 이렇게 됐겠지만 화재나 이렇게 됐지만은 화재도 내년에는 많이 날 겁니다. 그리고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시끄러울 겁니다. 내년이. 그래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는 어 내년에 건물에 대형 건물이 문제가 좀 있으니까 화재나 또 뭐 폭파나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될 겁니다. 그리고 아파트 값은 내년에 하반기는 중반기는 상반기는 안 되지만은 중반기가 좀 넘으면 아파트 값은 내려갈 겁니다. 그리고 우리 경제는 올해보단 내년이 더 힘들 것입니다. 그래서 국민들이 지금은 내년에 정말 써야 될 곳은 쓰고 그래 해야 되지. 그래 안 하면은 굉장히 내년이 올해보단 더 어렵습니다. 이야기 들어보면은 내년에 뭐 선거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돈이 많이 풀리지 않느냐고 이야기하지만은 천만의 말씀입니다. 우리나라 내년이 정말 어려운 해입니다. 시끄럽고, 어? 또 고소고발이 많고 그런 해입니다. 내년이. 내년이 호랑이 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지금 이천이십이 년은 뭐 화재도 많이 나겠지만은 건물 파괴도 많이 되겠지만은 또 고소고발도 많이 됩니다.
왜? 폭력에다가 성폭력에다가 많이 날 겁니다. 살인도 많이 납니다. 또 자살률도 내년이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이라도 이 국회의원들이나 정부가 정말 국민을 위한 정부가 돼야 되는데 지금 국민이 된 정부가 아니거든요. 내년도 국민의 정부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내년에 뭐 오늘 이야기를 해드렸으니까 각자 조심하고 또 각자 쓰는 돈을 아껴서 뭐 충분히 어 필요한 돈을 맞춰가 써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은행 대출이 내년에도 묶이기가 있기 때문에 이 돈 빼가 저 돈 공구고 이랬지만은 그게 힘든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내년에 우리나라 국운은 경제도 안 좋지만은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. 코로나도 내년 후반기에 가야, 이천이십이 년 후반기에 가야 완전 없어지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그때 가면은 좀 확진자가 작게 나오고 좀 그럴 겁니다. 그래서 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시라고 어 전해드립니다.